안녕하세요. 대사 건강 분야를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병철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경고합니다. 이 정보를 놓치면 매일 아침 여러분 스스로 노후된 엔진에 맞지 않는 독극물을 넣는 셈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여러분 자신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그 과일이 사실은 몸 안에 달콤한 폭탄을 심는 행위라는 충격적인 진실을 아시나요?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60년 동안 애지중지 몰고 다니던 자동차가 있다고 합시다. 젊었을 때는 휘발유를 넣든 경유를 넣든 문제없이 쌩쌩 달렸죠. 하지만 이제 차가 노후되면서 엔진이 약해지고 연료 필터 사람으로 치면 콩팥도 낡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고급 휘발유라며 극도로 정제된 설탕과일의 과당을 마구 들이붓고 있다면 차는 곧 퍼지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지 치료에만 집중하는 현대의학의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60대 이상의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과일은 무조건 좋다는 상식이라는 이름의 낡은 설계도에 가려진 숨겨진 독을 바로잡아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60대 이후 노후된 몸에 맞는 연료 선택법, 즉 과일 섭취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90세까지 병원 문턱에도 가지 않는 고장 없이 오래 달리는 건강한 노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정확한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60세 이후 여러분의 몸에 독으로 작용하는 절대 금지 과일 4가지를 공개합니다. 이 4가지 과일은 당장 오늘부터라도 숟가락을 놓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위험 과일 바나나입니다. 심장마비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천연 에너지바, 운동 후 필수품으로 바나나를 꼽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바나나를 시안화칼륨처럼 위험하게 다루셔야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칼륨 폭탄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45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젊은이에게는 이뇨 작용을 돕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60대에게는 이 칼륨이 마치 댐에 물이 차오르듯 몸에 축적됩니다. 고칼륨 혈증이 심해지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지 못하고 갑자기 멈출 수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면서 쿵쾅쿵쾅 뛰다가 멈칫하는 아찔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심장 부정맥의 전조 증상입니다. 또 다른 치명적인 문제는 극도로 빠른 당분 흡수 속도입니다.
바나나의 당분은 소화 과정을 거칠 필요 없이 혈액으로 직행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는 습관은 최악입니다. 이 달콤한 액체가 목구멍을 타고 넘어갈 때 혀는 행복하지만 췌장은 비명을 지릅니다. 혈당이 15분 이내에 최고치로 치솟아 췌장에 과부하를 걸고 혈관벽에 끈적한 설탕물을 들이붓습니다. 심지어 바나나에는 혈관을 수축시키려는 미량의 성분도 있어 이미 혈관이 굳어진 60대 이상에서는 혈압 상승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이미 좁아진 고속도로에 차량을 몰아넣는 셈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바나나를 먹었는데도 이유 없이 몸이 붓고 오후에 급격히 피로해지며 졸음이 쏟아지던 경험 말이죠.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두 번째 위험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신장결석과 당뇨의 복합 폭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도의 달콤함은 혀를 즐겁게 하지만 우리 몸의 콩팥과 췌장에는 지옥의 문을 엽니다. 포도는 포도당과 과당의 최악의 조합을 갖고 있습니다. 포도 100g에는 사탕 4개에서 5개 분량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당분은 약해진 췌장을 쉴 틈 없이 혹사시켜 결국 당뇨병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마치 노후된 공장 기계를 24시간 풀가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샤인 머스켓처럼 당도가 극도로 높은 품종은 그 위험도가 2배 이상입니다. 하나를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그 폭발적인 단맛이 바로 여러분 혈관을 갉아먹는 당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포도 껍질과 씨앗에 들어있는 옥살산 성분은 60세 이후 약해진 콩팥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결석을 만듭니다. 이 결석이 요관을 타고 내려올 때의 고통은 칼로 옆구리를 쑤시는 듯하다. 진통제도 듣지 않는 지옥 같은 통증이라고 묘사될 정도입니다. 실제로 고통에 몸부림치며 응급실에 실려오는 환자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한번 생기면 재발률이 높고 심하면 충격파 치료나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지며 이 당분과 옥살산이 10배 가까이 농축되어 있어 생포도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쫀득한 식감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입니다. 세 번째 위험 과일은 망고입니다. 망고는 고혈당과 알레르기, 쇼크를 유발합니다. 열대 과일의 여왕 망고. 하지만 60대에게는 트로이의 목마입니다. 달콤한 향에 속아 문을 열어주는 순간 몸은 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망고 한 개 중간 크기에는 콜라 한 캔보다 많은 약 45g에서 50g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당분은 혈당 지수 GI가 높아 마치 밥을 한 그릇 통째로 급하게 먹는 것처럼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60세 이후에는 이로 인한 혈당 쇼크가 뇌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눈앞이 갑자기 뿌옇게 되거나 순간적으로 머리가 띵하고 울리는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이는 혈당 스파이크가 뇌혈관을 압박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망고는 또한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을 미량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온나무의 독성 물질과 같은 계열입니다. 젊을 때는 면역 체계가 잘 막아내지만 60대 이후 면역력이 약해지면 이 우루시올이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입술 주변이 화끈거리고 붓는 것은 기본이고 온몸에 붉은 반점이 돋아나며 가려움증으로 밤잠을 설치게 됩니다. 심한 경우 기도가 부어 막히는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의 환자 중에도 망고를 먹고 온몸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목이 조이는 듯한 느낌의 응급실에 실려갔던 사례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은 망고를 먹고 몸이 가렵거나 입술이 부었던 경험이 있다면 즉시 망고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지금 댓글에 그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환자분은 여러분과 똑같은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제가 10년 전 만났던 환자 중 김인수 씨가 있습니다. 김 씨는 30년간 건설업에 종사하셨고 은퇴 후 건강한 생활을 목표로 아침마다 과일을 챙겨 드셨습니다. 특히 피로회복에 좋다는 말을 듣고 바나나 2개와 망고 반 개를 요거트에 섞어 매일 아침 드셨죠. 김 씨는 아침 식사 후 항상 입안 가득 달콤한 향이 도는 것이 건강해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지만 6개월 후부터 이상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첫째, 밤에 자꾸 깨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소리가 들린다고 호소했습니다. 가슴이 쿵쾅쿵쾅 뛰다가 멈칫하는 것 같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라고 말씀하셨죠. 잠자리에 누우면 심장이 두두둥하고 불규칙하게 뛰는 소리가 귀에까지 들린다고 괴로워하셨습니다. 둘째, 평소 당뇨가 없었는데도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180이라는 충격적인 수치를 받았습니다. 혈압도 160에서 100을 넘나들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심장 부정맥과 당뇨 초기 진단을 내렸습니다. 김 씨는 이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건강을 챙겼는지 아침마다 먹은 건강한 과일 식단을 자랑처럼 늘어놓으셨습니다. 제가 김 씨의 식단을 듣고 바로 바나나와 망고를 지목했을 때 김 씨는 에이 설마요. 이게 얼마나 좋은 과일인데. 저는 건강을 위해 꾸준히 먹었습니다. 라며 믿지 않으셨습니다. 김 씨의 목소리에는 실망감과 억울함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김 씨의 최근 혈액 검사지를 보여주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선생님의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인 5.0 mEql을 위험하게 초과한 6.2 mEql입니다. 이건 신장 기능 저하와 과도한 바나나 섭취가 만든 합작품입니다. 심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그리고 망고의 높은 GI 지수가 췌장을 완전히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인슐린이 폭주해도 혈당을 잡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제야 김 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식이 틀렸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셨죠. 저는 김 씨에게 2주간의 금단 처방을 내렸습니다. 바나나와 망고를 끊고 아래에서 설명드릴 기적의 과일 중 하나인 블루베리 소량으로 대체하게 했습니다. 3개월 후 김 씨는 다시 병원에 갔고 놀랍게도 칼륨 수치는 4.5mEql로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공복 혈당은 110대로 안정되었습니다. 가슴 두근거림도 완전히 사라졌죠. 김 씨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30년 일해서 번 돈 병원에서 날릴 뻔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작은 습관, 잘못된 상식이 한 사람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위험 과일은 감입니다. 감은 위석과 장폐색의 주범입니다. 가을철 별미인 감, 특히 달콤한 홍시나 곶감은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하지만 감은 60대 이후 위장을 굳게 만드는 돌을 만듭니다. 감의 가장 치명적인 성분은 탄닌입니다. 60대 이후에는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소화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위가 펌프질을 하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이때 감을 먹으면 감의 탄닌 성분이 위 속의 음식물, 특히 단백질 찌꺼기와 결합하여 딱딱한 위석, 즉 돌덩이를 만듭니다. 위석이 생기면 명치 부분이 계속 쑤시고 구토, 복통, 소화불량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 신물이 올라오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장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장폐색을 일으켜 긴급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몇 년 전 저희 어머니께서 가을에 지인에게 받은 곶감을 영양간식이라며 하루에 2개씩 드셨습니다. 곶감의 쫀득하고 달콤한 맛에 빠지셨던 거죠. 며칠 후 어머니께서 계속 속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고 배가 아프다, 명치 끝이 누가 꼬챙이로 쑤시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급하게 병원에 가서 위내시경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위아래 작은 돌멩이 같은 위석 조각들이 발견되었죠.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약물치료로 해결했지만 그때의 아찔함은 잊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는 며칠 동안 밥 한 술도 뜨지 못하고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잠깐만요. 특히 공복에 감을 드시거나 감과 고단백 음식, 예를 들어 육류, 치즈, 우유, 게를 함께 드시는 것은 위석 생성의 지름길입니다. 곶감은 수분이 날아가 탄닌과 당분이 응축되어 있어 생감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곶감 하나는 생감 2개와 맞먹는 당분과 3배 이상의 탄닌을 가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속이 답답하고 명치가 쑤시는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경험 말이죠. 특히 가을철 감을 드신 후 이런 증상이 있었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왜 60대 이후에는 과일 섭취 기준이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60대 이상 분들이 이 치명적인 오류를 범하고 계십니다. 젊을 때는 문제가 없었어요. 신진대사가 활발했고 췌장도 쌩쌩했고 콩팥도 모든 노폐물을 거침없이 밖으로 밀어냈죠. 마치 새 자동차의 엔진이 어떤 연료를 넣든 잘 소화해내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가 되면 우리 몸은 완전히 다른 공장으로 바뀝니다. 핵심적으로 두 가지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췌장이 아무리 인슐린을 분비해도 세포가 문을 걸어 잠그는 거죠. 마치 집 주인이 문을 두드려도 안에 있는 사람이 귀찮아서 문을 열어주지 않는 상황과 같습니다. 인슐린은 포도당 문을 여는 열쇠인데 나이가 들면서 세포가 이 열쇠를 잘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바나나, 망고 같은 단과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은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순식간에 200, 300까지 치솟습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벽에 강력한 스크래치를 내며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씨앗을 뿌립니다. 둘째, 신장 콩팥 기능이 매년 1%씩 떨어집니다. 60대가 되면 이미 젊을 때보다 30% 이상 기능이 저하되어 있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정수기 필터가 낡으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죠. 콩팥이 약해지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칼륨 배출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바나나, 키위, 오렌지 같은 과일에 칼륨이 과도하게 들어있다면 이 칼륨이 체내에 쌓여 고칼륨 혈증을 유발합니다. 고칼륨 혈증의 가장 무서운 증상은 바로 심장 부정맥과 심장마비입니다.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와 생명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건강을 위해 과일을 먹었는데도 이유 없이 몸이 붓고 오후가 되면 급격히 무기력해지고 자꾸 갈증이 나던 경험 말이죠. 이 모든 것이 혈당 스파이크와 칼륨 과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바로 90세 건강을 보장하는 기적의 연료 선택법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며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60대 이후 필수 과일 4가지를 공개합니다. 이 과일들은 낮은 당분과 높은 기능성 성분을 갖춰 천연보약과 같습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뇌 기능과 시력의 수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낮은 당분과 최강의 항산화력을 자랑합니다. 마치 작은 보석처럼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블루베리 100g의 당분은 고작 10g 내외입니다.
혈당 지수도 매우 낮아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 이 보라색 색소는 뇌혈관 장벽을 통과하여 뇌세포를 직접 보호합니다. 뇌 청소부라고 불리죠. 치매와 파킨슨병 예방에 탁월하며 이미 저하된 기억력과 집중력을 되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꾸 깜빡하는 건망증이 심해졌다면 블루베리가 해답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루테인 성분도 풍부하여 황반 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블루베리 한 줌 약 50g 정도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 파괴가 거의 없으니 가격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하세요. 요거트나 귀리죽에 섞어 먹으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씹을 때마다 톡톡 터지는 식감과 상큼한 맛은 덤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사과입니다. 혈당 안정과 장 건강의 마스터 키라고 할 수 있죠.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옛말은 60세 이후에도 진리입니다. 단 절반만 드셔야 합니다. 사과의 최대 장점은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펙틴은 마치 젤리처럼 소화기관에서 당분과 콜레스테롤을 끈적하게 감싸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이 덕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체외로 배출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마치 혈관 속을 청소하는 빗자루와 같습니다. 사과를 아침에 씹을 때 나는 아삭 소리가 바로 혈관 청소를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사과는 또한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이 편해야 몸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껍질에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이 집중되어 있으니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케르세틴은 특히 폐 기능 강화와 알레르기 반응 억제에 좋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사과 반 개입니다. 저녁 늦게 드시면 수면 중 위산 역류를 일으킬 수 있으니 아침 식사 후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뇌세포 재생과 심혈관 건강의 왕이라 불리는 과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채소로 오해하지만 엄연한 과일입니다. 그리고 60대 이후 식단의 금쪽 같은 보석입니다. 아보카도의 가장 큰 매력은 당분이 거의 0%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100g당 당분은 고작 0.7g 수준입니다. 당뇨병 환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과일이죠. 아보카도의 지방은 대부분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올리브 오일처럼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는 데 탁월합니다. 딱딱하게 굳어가는 혈관의 유연성을 되찾아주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엽산과 레시틴이 풍부하여 뇌세포의 재생을 돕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60세 이후 가장 걱정되는 치매 예방에 아보카도만 한 것이 없습니다. 마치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특급 배달부와 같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으므로 하루 권장량은 반 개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통밀빵에 발라 드시면 좋습니다. 씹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버터 같은 식감이 여러분의 뇌를 살찌우는 영양분입니다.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암 예방과 전립선 건강의 필수품입니다. 토마토는 식물학적으로 과일이지만 그 영양학적 효능은 60대 이후 최고의 보약입니다. 토마토의 상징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입니다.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 각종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60대 남성에게 흔한 전립선암 발병률을 현저히 낮추는 것으로 대규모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빨간 토마토가 익을 때 나는 흙냄새 같은 신선한 향이 바로 라이코펜의 힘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라이코펜은 기름에 녹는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토마토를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가열하거나 올리브 오일과 함께 드실 때 흡수율이 4배 이상 높아집니다. 토마토 수프나 볶음 요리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당분 함량도 매우 낮아 혈당 걱정 없이 마음껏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익힌 토마토 중간 크기 2개 또는 방울토마토 10개에서 12개 정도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의 모든 지식을 정리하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실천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60세 이후 건강한 노후를 위한 과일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쳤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과일을 끊고 건강을 되돌리는 기적의 과일을 선택하는 것은 오늘 당장 시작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 영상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입니다. 금지 과일 4가지 바나나, 포도, 망고, 감은 높은 당분, 과도한 칼륨, 옥살산, 탄닌 등으로 60세 이후 혈당 급상승, 신장 손상, 위석을 유발하므로 즉시 중단하십시오. 필수 과일 4가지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는 낮은 당분과 풍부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 건강, 혈관 청소, 암 예방에 최고의 효과를 선사합니다. 올바른 섭취법은 과일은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에 드시고 하루 총량 200g을 넘기지 않으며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셔야 합니다. 과일의 흡수 속도를 늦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청자가 즉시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을 제시합니다. 오늘 점심 식사 후 냉장고 속 바나나, 포도, 감을 모두 버리십시오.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노후된 엔진에 넣는 독입니다.
가까운 마트에 가서 블루베리와 토마토를 구매하십시오. 내일 아침부터 토마토 오일 볶음 또는 요거트와 블루베리를 드시는 것으로 습관을 바꾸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주변 60대 이상의 지인 3명에게 지금 바로 공유해 주세요. 이 정보가 그분들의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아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유는 생명을 나누는 선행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며 오늘 여러분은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에 복을 전하는 채널 건강이복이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건강이 곧 복입니다.